2026년 2월 8일 중국 칭다오 콘손 체육관은 경기 시작 전까지 홈팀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함성은 곧 칭다오를 뒤덮을 정적과 공한증이라는 현상의 전주곡이었습니다. 관중의 외침은 파도처럼 커졌고 손뼉 소리는 점점 더 빨라졌죠. 결승전이 아니라 마치 모두가 한 마음으로 즐기는 거대한 축제 같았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안세영 선수가 코트의 모습을 드러낸 그 순간 경기장을 삼킬 듯한 열기는 차가운 긴장감으로 돌변합니다. 혹시 이와 같은 장면을 겪어보신 적이 있나요? 소음이 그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소리의 성질 자체가 바뀌는 그 찰나, 중국 대륙을 휩쓰는 공한증이라는 말이 왜 생겨났는지 온몸으로 체감하게 됩니다. 공한증은 단순한 불운이나 징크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안세영을 상대로는 경기가 길어질수록 승산이 없다는 데이터가 선수와 관중, 심지어 벤치에까지 공유된 하나의 집단 심리 상태에 가깝습니다. 안세영은 표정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유형의 선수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녀의 얼굴은 고요하고 움직임은 정제되어 있으며 호흡은 지극히 안정적입니다. 바로 그 평정심이 상대의 멘탈을 뿌리부터 흔드는 것이죠. 반대로 중국의 기대주 한첸시는 초반에 승부를 봐야 한다는 압박감을 얼굴에 그대로 드러냅니다. 심리적 동요는 섣부른 스윙을 낳고 이는 공격 패턴의 단조로움으로 이어지기 마련이죠. 여기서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세계 랭킹 1위를 상대로 홈 관중의 일방적인 응원 속에서 결승전을 치르는데 첫 랠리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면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들 것 같으신가요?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일까요? 아니면 빨리 이겨야 한다는 초조함일까요? 안세영은 바로 그 심리의 균열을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상대가 조급함에 휩싸이는 순간 경기는 점수 쟁탈전이 아니라 상대의 선택지를 제거하는 수싸움으로 변질됩니다. 다음 분석에서는 이 39분이 왜 단순한 대승을 넘어 10년의 한을 푸는 마침표였는지 그 배경부터 차근차근 풀어가겠습니다. 역사의 발자취, 10년의 기다림, 준우승의 악몽을 꾼다. 이번 우승을 일회성 행운으로 본다면 이 이야기의 본질을 절반도 꿰뚫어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국 여자 배드민턴 대표팀에게 이 금메달은 우연이 아닌 오랜 학습이 빚어낸 필연적 결과물입니다. 2016년에 창설되어 2년마다 열린 이 대회에서 한국은 늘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하지만 정상의 문턱에서 번번이 좌절해야 했죠. 특히 2020년과 2022년 연달아 결승에서 패배하며 준우승에 머물렀던 기억은 팀 전체의 깊은 트라우마로 남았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감정적 아쉬움이 아닌 승리를 위한 구조적 해법입니다. 단체전은 한 명의 에이스가 경기를 지배하는 개인전과 다릅니다. 단식 3경기와 복식 2경기, 총 5경기 중 3선승을 해야 하기에 승리의 관건은 어떻게 3승이라는 퍼즐을 맞출 것인가에 대한 최적의 설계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이번 대회 한국 대표팀은 더 이상의 실험은 없다, 우리는 이기는 공식을 찾았다는 확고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모든 주전 선수를 기용했다는 것은 단순히 강한 선수로 맞불을 놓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승리로 가는 길을 다각도로 설계해 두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 당신이 감독이라면 준결승이라는 외나무다리 승부에서 에이스에게 휴식을 주는 결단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그런 과감한 선택이 가능했다는 사실 자체가 팀이 더는 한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한국은 실력으로 이를 증명했고 결승전에서는 안세영을 선봉에 내세워 경기 초반부터 흐름을 완전히 가져오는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그 전략은 결과로 모든 것을 입증했습니다. 안세영이 불과 39분 만에 스코어 2대0으로 완승을 거두며 기선을 제압했으니까요. 이 첫판의 승리가 가져온 나비 효과는 엄청납니다. 뒤이어 나서는 선수들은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 내 역할만 충실히 하자는 편안한 마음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단체전에서 챔피언이 되는 팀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개개인의 기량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각자가 맡은 바를 오차 없이 수행해냈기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우승은 중국을 꺾었다는 사건을 넘어 한국이 마침내 우승하는 방법을 완성했음을 알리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순간 이번에는 정말 다르다는 것을 느끼셨나요? 첫 경기의 그 팽팽한 기류 속에서였나요? 혹은 점수차가 벌어지던 바로 그 찰나였나요? 인공지능 배드민턴의 이면, 10연속 득점의 구조. 이 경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장면은 1게임, 스코어 4대4 상황입니다. 숫자만 놓고 보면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팽팽한 접전의 순간입니다. 하지만 배드민턴의 맥을 짚을 줄 아는 이들이라면 이 순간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을 겁니다. 바로 이 지점부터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안세영은 이때부터 점수를 얻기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더 정확히는 상대방이 할 수 있는 플레이의 폭을 좁히기 시작한 것이죠. 10연속 득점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숫자의 연속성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득점을 올리는 과정이 거의 복사한 듯 똑같았다는 사실입니다. 상대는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합니다. 스매시를 때리고 속도를 높여보지만 랠리는 끝나지 않습니다. 셔틀콕은 끈질기게 네트를 넘어오고 코트는 점점 더 넓게 느껴지며 돌아오는 공의 각도는 한층 더 예리해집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여쭤보죠. 여러분이라면 언제부터 심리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할까요? 한두 점 차로 뒤처졌을 때일까요? 아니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부었는데도 상대가 무너지지 않을 때일까요? 안세영의 진짜 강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녀는 상대의 공격을 막아내는 수준을 넘어 공격이라는 행위 자체를 무력하게 만듭니다. 상대는 조급해지고 그 조급함은 단조로운 플레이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단순화된 공격 패턴은 세계 랭킹 1위 선수에게 다음 움직임을 알려주는 가장 명확한 신호가 됩니다. 사람들은 이를 인공지능 배드민턴이라고 부르지만 그 표현은 절반의 진실만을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계적인 정확함의 기저에는 수만 번의 피나는 반복 훈련과 수많은 실패의 경험, 그리고 두꺼운 테이핑으로 감춰야만 했던 무릎의 통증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기계처럼 정교해 보이는 플레이는 사실 엄청난 훈련량을 인간의 몸으로 소화해낸 결과물입니다. 20점을 연달았다는 것이 결코 우연이나 상대의 실수 덕분일 수 없는 이유죠. 이 지점에서 상대의 멘탈이 무너질 것이라는 치밀한 계산 아래 만들어진 결과물인 겁니다. 그리고 이 계산은 다음 장에서 다룰 공한증이라는 심리적 지배 현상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공한증의 본질은 공포가 아닌 기억에 있습니다. 공한증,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안세영을 두려워하는 병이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현상을 단순한 두려움으로만 해석한다면 본질의 절반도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진짜 핵심은 두려움이 아닌 과거의 기억입니다. 중국 선수들이 코트에서 안세영과 마주할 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지금 눈앞의 경기가 아닙니다. 수없이 반복되었던 이전의 패배들, 숨 막히게 길었던 랠리, 그리고 손에 땀을 쥐게 하던 접전 끝에 역전을 허용했던 순간들입니다. 바로 그 기억들이 경기 시작 전부터 온몸을 경직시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대등할지라도 플레이는 점점 소극적으로 변하거나 반대로 무리수를 두다가 스스로 무너지게 됩니다. 이날 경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게임 중반, 점수는 15대 14로 팽팽했습니다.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는 점수 차였죠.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안세영은 어김없이 연속 득점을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무려 6점. 여기서 중요한 건 벌어진 점수 자체가 아니라 상대방이 아, 또 시작이구나라는 절망감을 느끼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점부터 경기는 기술의 영역을 떠나 오롯이 자기 자신과의 싸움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안세영은 이 내면의 전투에서 패배하는 법이 거의 없습니다. 그 단단함이 단지 표정이 없기 때문은 아닙니다. 진짜 힘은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믿음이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데서 나옵니다. 7점을 앞서갈 때도, 한 점을 내줬을 때도 루틴은 같고 득점 후에도 실점 후에도 호흡과 템포는 일정합니다. 상대는 그 모습을 보며 깨닫습니다. 내가 어떤 수를 써도 저 선수는 변하지 않는다고 말이죠. 그 깊은 깨달음이야말로 공한증의 실체입니다. 상대가 괴물 같아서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저 선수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 그 방법 자체가 떠오르지 않기에 더욱 무서운 겁니다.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역시 상대를 마주할 때보다 오히려 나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되는 순간에 더 크게 흔들렸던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스포츠든 인생이든 가장 무서운 적은 바로 그 지점에 있습니다. 안세영은 상대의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 선수입니다. 그렇기에 이 경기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상대를 심리적으로 완벽히 제압한 39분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압도적인 심리적 지배력은 다음 파트에서 원팀이라는 이름 아래 팀 전체로 확장됩니다. 팀워크가 일궈낸 승리. 안세영이 승리의 문을 열자 팀이 새로운 역사를 완성했습니다. 스포츠에는 우리가 흔히 빠지기 쉬운 위험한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에이스 한 명이 모든 것을 해냈다는 생각입니다. 이날 경기 역시 많은 이들이 안세영이 보여준 39분의 플레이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드라마는 바로 그 다음 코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안세영이 첫 단식을 승리하며 가져온 스코어는 1대0, 숫자만 보면 단순합니다. 하지만 단체전에서 첫 승리가 주는 의미는 단순한 숫자 1이 아닙니다. 그것은 팀 동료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승산이 있다는 강력한 신호탄과 같습니다. 그 신호를 이어받은 것은 복식조의 백하나와 김혜정 선수였습니다. 첫 게임 스코어 24대 22, 숨막히던 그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홈 관중의 함성과 중국 벤치의 압박 속에서 단 한 점 한 점이 결승점처럼 무겁게 느껴지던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기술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끝까지 버텨내는 정신력이 먼저일까요? 듀스 접전의 순간 우리 선수들이 보여준 것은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굳건한 의지였습니다. 랠리가 길어질수록 표정은 더 단단해졌고 불필요한 동작은 사라졌습니다. 그 결과는 두 번째 게임을 21대 8로 가져오며 상대의 기세를 완벽히 꺾어버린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자 김가은 선수가 첫 게임을 내주었을 때 많은 분들이 순간 숨을 죽였을 겁니다. 하지만 김가은 선수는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게 경기 속도를 조절하고 랠리를 길게 만들며 상대의 체력과 집중력을 하나씩 허물어뜨렸습니다. 이것은 에이스의 역할과는 다릅니다. 팀의 승리에 마침표를 찍는 가장 중요한 선수의 역할입니다. 그렇기에 이 승리는 한 명의 스타가 만든 영웅 서사가 아니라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임무를 끝까지 완수한 하나의 팀이 만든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지켜보며 많은 이들이 느꼈을 겁니다. 이 팀, 정말 제대로 준비했구나 하고 말입니다. 이제 반전과 고찰의 시간입니다. 이 우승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승의 순간은 화려하지만 정말 중요한 질문은 그 이후에 찾아옵니다. 과연 이 우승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가? 이번 아시아 대회 재패를 최종 목적지로 본다면 그것은 이야기의 절반만 이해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대회는 목표가 아니라 더 큰 무대를 향한 서곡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오는 4월 덴마크에서 열릴 우버컵과 토마스컵, 진정한 세계 최강을 가리는 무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남자 대표팀의 이야기도 함께 나눠야 합니다. 에이스 서승재 선수의 부상으로 모두가 전력의 약화를 우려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선수들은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비록 준결승에서의 패배는 뼈아팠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준 투혼은 이 팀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메달의 색깔이 아니라 이 팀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여자 대표팀의 우승 역시 같은 맥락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이번 우승은 중국을 이겼다는 사실 자체보다 한국 배드민턴이 하나의 완전한 시스템으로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증명에 더 가깝습니다. 더는 누군가 한 명의 컨디션에 팀의 운명이 좌우되지 않고 한 명이 흔들리더라도 팀 전체가 시스템으로 버텨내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세계 무대에서 통하는 강팀의 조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우승을 지켜보며 어떤 장면이 가장 깊이 마음에 남으셨나요? 안세영 선수가 보여준 39분간의 완벽한 지배였나요? 숨막히는 듀스 상황에서의 끈질긴 집중력이었나요? 아니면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선수들의 표정이었나요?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계속 이런 질문들을 던져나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우승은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바로 지금 시작된 현재 진행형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 무대에서 이 팀은 세상에 더 큰 울림을 던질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시아의 패권은 바뀌었고 이제 세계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철옹성 같던 만리장성에 균열이 생긴 걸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험대 위에 오른 것일까요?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마자 중국에서는 익숙한 변명이 흘러나왔습니다. 주축 선수들의 부재, 그리고 세대 교체라는 과도기적 상황 때문이라는 설명이었죠. 패배의 순간이면 으레 등장하는 귀에 익은 레퍼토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패배는 정말 중국의 힘이 빠졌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들을 마주한 상대가 너무나도 막강했기 때문일까요? 중국은 결승 무대에서 잘못된 카드를 꺼낸 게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승부수를 던져야 할 타이밍을 놓쳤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안세영이라는 절대적인 중심축을 두고 완벽한 팀을 구상하는 데 오랜 시간을 들였습니다. 그에 반해 중국은 로테이션과 실험 사이를 오가며 결정적인 순간을 망설였습니다. 그 망설임의 대가는 0대 3이라는 스코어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숫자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경기 내내 단 한 번도 흐름을 자신들의 것으로 가져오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한국은 상대의 실수를 기다리지 않았고 오히려 중국은 완벽하게 준비된 상대를 마주해야 했습니다. 이 미세한 차이가 정상의 무대에서 어떤 결과를 낳는지 이번 결승전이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번 패배를 중국 왕조의 몰락으로 단정하는 것은 너무 섣부른 해석입니다. 이것은 한국이 먼저 도달한 미래를 중국이 뒤늦게 목격한 한 장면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의 질문은 다시 시작됩니다. 당신은 상대가 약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스스로가 더 강해지는 길을 택하는 사람입니까? 이번 승부는 그 물음에 대한 하나의 답을 보여줍니다. 안세영의 시대, 우리는 지금 무엇의 목격자가 되고 있는 걸까요? 한 천재 선수가 만개하는 절정을 보고 있는 걸까요? 혹은 배드민턴 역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순간을 함께하고 있는 걸까요? 안세영 선수는 이제 겨우 24살입니다. 그녀는 이미 아시아를 평정했고 세계 무대에서 가장 위협적인 이름으로 우뚝 섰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를 진정으로 빛나게 하는 것은 화려한 기록이나 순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포기라는 단어를 모르는 그녀의 플레이 방식입니다. 점수를 내주거나 경기가 불리하게 흘러가도, 상대가 어떤 변칙적인 수를 써도 안세영은 자신만의 호흡을 끝까지 지켜냅니다. 이것은 타고난 재능의 영역이 아니라 굳건한 선택의 결과물입니다. 가장 어려운 길을 피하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단단함이죠. 그렇기에 이번 우승이 단순한 금메달 이상의 무게를 갖는 것입니다. 지난 10년간의 인내, 수많은 좌절의 기억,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을 이겨낸 사람들을 위한 값진 보상입니다. 이 모습을 보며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잊고 있던 어떤 장면이 떠오르지 않으셨나요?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만 같았던 벽, 차라리 외면하고 싶었던 순간, 그리고 늘 다음으로 미뤄두었던 도전 과제들 말입니다. 안세영의 배드민턴은 마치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는 듯합니다. 도망치지만 않는다면 언젠가는 넘어설 수 있다고. 대한민국 여자 배드민턴이 역사상 처음으로 아시아 정상에 오른 위협, 그리고 이제 막 화려한 서막을 올린 안세영의 시대. 여러분은 이 새로운 시대를 어떤 이름으로 기억하시겠습니까?